이꼴 4 이렇게 돼요. 그 다음에 이거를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후 x축 방향으로 a만큼 평행이동하는 원을 O2라고 하지. 어? O2는 그럼 어떻게 돼? 일단 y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하면 어떻게 되냐? 일단 조그맣게 쓸게. Y축 대칭 이동하면 x 대신에 y 넣으면 되죠? 아니, y는 x 대칭하면 y 넣고 x 넣고 이렇게 되는 건지 알겠어요? 일단? 근데 이거를 x축 방향으로 a만큼, 그럼 x 대신에 x 빼기 a를 집어넣으면 되는 건지 알겠지? 이렇게. 그러면 x 마이너스 a 빼기 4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2의 제곱 이꼴 반지름 4 뭐 이렇게. 네, O1과 O2가 두 점에서 만난대. 이걸 이제 좌표에다가 그리면 정신 나가는 놈이야. 저 진짜 어려운 문제들만 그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니네는 이렇게 생각하면 돼. 좌표에다가 그리는 문제는 물론 있겠지. 뭐 쉬운 것도 있겠다. 너무 또 극단적으로 얘기하면 안 되니까. 봐봐. 원을 좀 크게 그릴게요. 지금 우리가 이제 그 처음에 원을 그리다 보면 내가 이걸 문제를 알고 푸는 게 아니잖아. 그럼 일반적으로 그냥 겹치게 그리면 돼요. 물론 어느 정도 알고 풀 수도 있지만 반지름이 2인 원이니까 뭐 똑같은 원이니까 그냥 대충 이 정도로 그려. 처음부터 알고 풀면 좋겠지만 그렇진 않아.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거야. 얘네가. 그럼 중심이 여기 있을 수도 있고 뭐 얘가 더 들어갔을 수도 있고 더 좀 빠졌을 수도 있고 뭐 적당할 수도 있고 모르잖아. 그거는. 그럼 몰라. 문제를 안 풀어봤는데 어떻게 알아. 중심이 2,4고요. 이 중심이 a 플러스 4,2야. 반지름은 똑같이 2고요. 그런데 여기서 이랬어. 서로 다른 두 점 A, B에서 만나고 이렇게. 그 다음에 중심 C가 AB와 이루는 각이 120도예요. 이렇게 여기를 이어줄 거 아니야? 이렇게. 이렇게. 됐어요? 여기까지 됐어요? 그랬을 때 겹쳐지는 넓이를 구하세요. 니네 참 이런 거에 약하지. 보세요. 야, 이게 이렇게 그려지지? 일단 이건 뭐 당연히 알고요. 반지름 몇이야? 이 표시해야 될 거 아니야? 여기도 몇이야?
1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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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는 아니네요.
잘 봐. 떠오르는 게 있어야 돼. 자, 봐. 이렇게 돼 있어. 2야. 여기 2야. 여기 120도야. 이등변 삼각형이야. 그럼 이렇게 뚝 자르면 이렇게 수직되고 이렇게 반반되는 건지 알지?
네.
원래 그렇잖아. 현이니까. 원래 이게 현이니까 당연히 이렇게 반반되는 건 당연한 거야. 원래. 그리고 이제 이렇게 되고 여기가 몇 도야 그러면? 그래 60도. 직각. 그럼 여기 몇 도냐?
30.
1대 2대 루트 3 이렇게 된 거야. 1대 2대 루트 3 알겠어요?
알겠어요.
그럼 몇이냐 여기가? 이 길이가 몇이야? 1이야. 이 길이가 몇이야?
네.
루트 3이야. 이렇게 1대 2대 루트 3 됐어요? 야, 그럼 이쪽에서 하면 달라?
같아요.
왜 같은지를 봐봐.
반지름이 같아서.
이게 이렇게 연결하면 당연히 중심과 중심과 연결하면 이 현을 딱 수직으로 이등분해요. 똑같이. 그럼 이렇게 돼 있어. 그 다음에 여기도 2야. 여기도 2야. 근데 이 길이하고 이 길이하고 다 똑같아. 그럼 여기도 똑같이 60도 이렇게 된 거 아니냐. 그러면 이 길이가 몇이냐? 이 길이 1이야. 이 길이 1. 이 길이 몇이야? 2잖아. 반지름. 어? 됐어? 아이씨. 일단 할게. <laughs> 무슨 말이냐면은, 그러니까 반지름이 2니까 중심과 이게 이렇게 여기 딱 이렇게.
아,
어?
네.
아니 여기 반지름이 2잖아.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모르니까 이게 그린 거고 이제 이게 2네? 그럼 반지름이 2니까 이게 반지름 이게 2인데 이게 2냐? 말이 안 되잖아. 이게 2잖아. 그러니까 이렇게 더와가지고 딱 저렇게. 알겠어요? 그래서 지금 뭘 구하는 거냐? 이걸 구하래지?
네.
문제에서. 그럼 이제 봐봐. 이게 반일이가 똑같잖아, 이렇게.
예.
그러면 우리가 항상 이 부분을 구하려면 부채꼴의 넓이에서 요 삼각형의 넓이를 빼면 요 넓이가 나오는 거야.
생각.
그럼 그걸 두 개 해주면 되는 거지. 어? 근데 여기가 몇 도?
120도.
120도. 여기 2, 여기 2, 여기가 1. 맞죠? 여기가 루트 3. 됐어요?
네.
여기 루트 3. 그럼 요거 삼각형의 넓이는 구할 수 있잖아. 그냥 2분의 밑변 곱하기 높이.
밑변 2루트 3 곱하기 높이 1. 이걸 빼면 되죠?
네.
부채꼴의 넓이는 항상 니네
360분의 120.
피자를 생각하면 되잖아. 그냥 피자 원 한 다음에 자른 거 아니야. 몇 분의 몇. 알겠어? 그걸 뭐 공식을 또 360분의 야, 원 해가지고 원의 일부 자른 거야. 야, 피자가 있어. 네 조각으로 자르면 원의 4분의 1 되는 거 아니야.
네.
야, 그럼 이 원의 넓이가 어떻게 돼? 파이 R 제곱.
3분의
맞아요? 어? 야, 이게 120도야. 이런 씨. <laughs> 120도, 120도, 120도. 맞아요?
네.
120도, 120도, 120도. 알겠어? 3분의 1인지 알겠지? 3분의 4파이. 그게 몇 개 있는 거냐, 이게?
두 개.
두 개. 알겠어요?
예.
이렇게.
예.
B는 3분의 8이고요. C는 빼기 2야. 뭐야? B는 3분의 8이고요. C는 빼기 2. 됐어요? C는 빼기 2. A만큼 평행이동했대. X축 방향으로 A만큼 평행이동했대. A만큼. A만큼. 이 길이가 2죠?
네.
2. 2, 2, 2, 2, 2. 이렇게 거리 구하면 돼요. 빼면 A 플러스 2의 제곱. 됐어요? 네. 이거에서 이거 빼면 50. 길이가 2야. 그러면 A 플러스 2의 제곱은 4, 4, 0. A는 빼기 2. 됐어요? A는 빼기 2.
오.
빼기 2. 그러면 여기 빼기 2. 그 다음에 여기 빼기 2니까 여기 플러스 2 하면 지워지지?
네.
그 다음에 3분의 8 곱하기 6 곱하기 3분의 8 곱하기 16 이렇게.
와.
알겠어요?